왕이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존재로 삼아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으셨다면, 다가오지 아니하셨다면 어찌 우리가 하나님, 이 땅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알 수가 있겠습니까? 오로지 내가 주인처럼 살아왔던 인생인데, 내가 모든 인생의 주인이었는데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여, 하나님 앞에 인생의 목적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가는 즐거움과 행복이 주께 이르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들의 믿음과 신앙이 날로 날로 깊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은 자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교회를 위하여 주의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내가 기뻐하는 하나님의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매 순간순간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소망이 되게 하시옵소서. 어느덧 예배가 다가옵니다. 찬양과 기도와 말씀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예배하는 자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어서 예수님 위해 살지 아니하고서 견딜 수 없는 마음 되게 하시옵소서. 껍데기 믿음과 신앙이 되지 아니하도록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부터 에스라가 매일 성경 본문입니다. 에스라 일 장입니다. 에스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느브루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르바셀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 접시가 서른 개요, 은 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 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사백열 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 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참 그릇을 꼼꼼히도 셌어요. <laughs> 그죠? 이런 걸 보면은 이게 네, 사람이 쓴 글이 아닌 정말 하나님이 하신 그 그대로 기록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오늘 일 절에 바사왕 고레스 원년, 고레스가 바사왕, 페르시아죠. 페르시아의 왕이 된 그 해에, 이런 말이에요. 어, 페르시아는 지금의 이란이라고 하는 나라예요. 음. 이 페르시아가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바벨론을, 바벨론 제국을 멸망을 시켰어요. 새로운 신진 세력으로 등장을 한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고레스 왕이 이제 포로로 살던 유다 민족을 해방시킨 겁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을 건축하라고 이렇게 이제 풀어주는 거예요. 어, 남유다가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게 명령, 멸망을 당했죠. 그리고 나서 약 오십 년이 흘렀을 때에 바사왕 고레스에 의해서 이제 칙령이 내려진 거예요. 그런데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때가 언제냐면은 그게 일 차 포로로 끌려간 거를 계산을 하게 되면 딱 칠십 년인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가 멸망했던 기준이 아닌 남유다 백성이 포로로 먼저 끌려갔어요. 그때 일 차로 포로로 끌려갈 때에 이제 다니엘도 같이 끌려갔거든요. 그때부터 칠십 년이 딱 흘렀을 때에 고레스 왕이 해방의 칙령을 내린 겁니다.
여기서 남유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참 놀라운 일이에요, 이 일이. 우리나라가 옛날에 일제시대 식민지 하에 있었을 때는 막 우리가 뭐 삼일운동도 하고 독립운동도 하고 뭐 온몸을 한거를 했지 않습니까? 근데 남유다는 전혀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독립을 한 외친 것도 아니고 그냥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그냥 네, 바벨론에 끌려가서 살았거든요. 그러니 언제 이 나라가 해방을 할 수 있을 거냐라고 누군가가 질문을 던진다면은 정말 하나님께서 약속한 그 말씀 말고는 붙잡을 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들이 뭔가 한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남유다는 전혀 자기의 노력이나 그 어떠한 그 무엇으로도 해방될 수 있는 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하지 아니하시면 안 되는 거죠. 역대하 삼십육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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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에 어떤 말씀이냐면 칠십 년이 채워, 채워지면은 그제서야 파, 바벨론 포로에서 칠십 년 이, 어, 예언했던 것들이 이루어지고 그날이 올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 절에 보면은 어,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아보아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러니까 칠십 년이 차면 나의 선한 말이 이루겠다. 이 선한 말이라는 말은 예언이거든. 이 예언했던 것이 이루어질 거다. 유다 민족이 하나님 앞에 어떤 공로를 드렸거나 회개를 했거나 뉘우쳤거나 각성을 했거나 아니면 그들이 독립적으로 무슨 일을 했거나 해서 이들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이 내 백성이 되리라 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에 의해서 이 고레스 칙령이 이루어진 건데, 자, 근데 이 고레스 칙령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냐 그러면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사왕 페르시아 왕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네, 이 칙령을 하게 했다는 말이죠. 그럼 여기서 한번 우리는 생각해 봐야 돼요. 고레스 마음을 감동시켰다는 말은 성령의 역사를 얘기를 하는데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진 거냐? 그냥 지나 걸어가다가 하늘에 뚝 떨어진 거냐? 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성령의 역사와 성령의 체험이 그냥 교회를 오고 가는 중에 주차장에서 뚝 떨어지는 그런 거예요? 그게 아니거든. 뭔가 거기 안에 이유가 있는 거예요.
페르시아 제국이 바벨론을 멸망시키기 전에 바벨론과 메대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어요. 바벨론과 메대가 둘이 힘을 합쳐서 아수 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거든요. 근데 이제 페르시아가 등장을 해 나가면서 바벨론을 치기 전에 바벨론과 연합했던 메대를 먼저 통합을 시켜요. 통합시키기 그 직전에 이 메대의 왕은 누구냐면 다리오 왕이었어요. 다리오 왕. 이 다리오 왕은 왕인데 이, 어, 그 나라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다리오 왕이 자기 밑에에 세 명의 총리를 뒀어요. 그 세 명의 총리 가운데 다니엘이 그 한 사람이 들어가 속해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너무나 잘 알다시피 다리오 왕이 이 다리에 다니엘을 너무나 잘 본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후임의 자리에 다니엘을 세우려고 작정을 했는데 이거를 그 포로로 끌려오지 않은 그 메대 사람의 총리가 뭐냐면은 시기 질투가 생기는 거지. 이게 뭐지? 아니 이 메대의 자, 나라 이 나라의 왕이며 그, 그 대신 세우려면 후임자를 자기 메대 사람에서 세워야지 왜 포로인 다니엘을 세우려고 하는가 하는 것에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왕도 속이, 왕을 속이면서 법령을 만들었어. 그 당시에 메대와 그 당시에 이제 페르시아와 속해져 있었으니까 페르시아 왕에게 절하지 아니하게 되어지면은 네, 죽이는 걸로 이렇게 법을 만들었거든요. 거기에 다니엘이 덜컥 걸린 거죠. 기도하는 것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니엘은 뭐예요? 법에 의해서 사자굴 속에 던져질 수밖에 없어. 그걸 누가 본 거예요? 다리오 왕이 경험한 거예요. 던졌는데 살아난 거야. 네. 기도하던 다니엘을 통해 가지고 네, 살아난 거예요. 이 이야기 바로 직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바벨론이 멸망하기 직, 저, 멸망하기 전에 다니엘의 세 친구가 있었죠. 그 세 친구들이 풀무불에 던졌는데 살아난 이야기 너무 잘 알고 있잖아요. 그 일들이 있어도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메대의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을 네, 알게 되어져. 그 하나님의 얘기가 어디까지 올라갈게요? 페르시아 왕 고레스까지 간 거예요. 여러분, 그냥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 남유다의 백성이 칠십 년이 되어지면은 해방시키겠다. 그날만 딱 다 계산하고 있다가 해방 이렇게 된 게 아니라니까. 그 일을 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누구를 세우느냐? 기도하는 자를 세워요. 기도하는 다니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결단을 가진 그들의 친구를 통해 가지고 예, 왕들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왕들을 감화 감동을 시켜요. 성령의 역사는 여기 있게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그냥 가만히 있다가 툭툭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속했어요. 칠십 년에 되면 너희가 돌아오리라. 그러면은 가만히 있다가 한 칠십 년 되면 딱 돌아오게 하는 그 약속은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이루어지더라는 말이에요. 약속과 성취 사이에는 누군가의 기도가 있고 누군가의 신앙의 결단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아합왕 시대에 그런 일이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합 왕이 결혼한 이세벨을 통해 가지고 바알이 들어왔고 그 바알을 섬기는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이 그게 너무나 열을 받아버리니 네, 이스라엘 땅에 재앙을 내렸다는 말이에요. 비를 내리지 않게 했어요. 그로 인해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바알의 선지자들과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예, 영적 싸움을 하죠. 거기서 누가 이겨요? 엘리야가 이겼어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이겼으면은 그러면 뭐예요? 바로 그 역사가 일어난 다음에 바로 비 내리면 되잖아. 근데 성경 읽어보면 바로 비, 비가 내려요, 안 내려요? 안 내려요. 하나님이 예, 분명히 어, 그 갈멜산 전투를 통해 가지고 비를 주시겠다고 약속했지만 그 비는 어떻게 내리느냐? 엘리야가 광야에 나가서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머리를 자기의 무릎 사이에다가 끼운고 기도하고, 한 번 해도 기도해가 안 돼. 두 번, 세 번, 네 번, 일곱 번까지 기도를. 그땐 저기 손바닥만한 뭐가 구름이 뜨기 시작하잖아. 하나님은 예언을 했어. 약속을 했어. 그 전쟁에서 이기면, 그 전투에서 이기면 비를 내리시겠다. 근데 누구를 통해서 내리게 하시더라? 엘리야의 기도를 통해서. 남유다의 해방이 그냥 뚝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역사인 겁니다. 하나님은 교회에게 약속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들마다 승리할 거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역사 일하시, 일할, 일할 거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하지만 그 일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기도하지 아니하면은 그건 한없이 길어져요. 기도할 때까지 하나님 기다리셔요. 내 가정의 문제도 마찬가지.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더라. 여러분 오 절을 볼게요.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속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이것도 성령 역사네요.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들이 일어났다. 고레스 왕에게 칙령이 떨어졌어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알게 돼서 너네들이 믿는 하나님 참된 신인 걸 내가 알게 됐으니 너네 돌아가서 예루살렘에다 성전을 건축해라. 말만 한 게 아니라 모두 주겠다는 거예요. 그 성전을 지키기 위한, 예, 다 주겠다는 거예요. 금은 보화, 금 그릇 필요한 거 다 싸가지고 감춰놓았던 거 다 끄집어내서 다 주잖아요. 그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해방시켜 주는 것도 감사한데 가서 성전 건축하라고 재료도 다 주고 하니 갈 사람이 많을 거 아니에요. 갈 사람이 많을 텐데 성경 안에는 네, 감동이 감동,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일어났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고레스가 왕이 칙령은 내려져서 해방이 되어졌고 이제 고향을 갈 수 있으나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 살은 거예요. 사람들이. 칠십 년이라는 세월 가운데 다 정착했어요. 여러분 호주 온 지 얼마 되셨어요? 이제 여러분들의 이젠 한국 가라 살아라라고 하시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가겠어요? 그게 아니잖아. 여기서 우리는 이미 정착했잖아. 자녀들 다 키웠잖아. 근데 예루살렘에는 살만한 터전인가요? 아니에요. 성전도 무너졌고 성벽도 무너졌고, 네, 그곳에 가게 되면 누가 지, 간다 산다고 한들 누가 남유다를 보호해 줄 그 어떤 군대도 있는 것도 아니고 정부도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음. 맨 땅에 정말 해당, 헤딩하는 거잖아요. 누가 거기 가겠어요? 고레스가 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라고 풀어줬지만 그 기쁜 일이 아니에요. 현실은. 현실은 안 기뻐요. 현실은 감당하기 너무 어려운 부분들이에요. 그런데 성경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네, 누구나 할 것 없이 간, 예, 가는 거예요. 이게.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을 문제로 한다고 하면 아마 어느 누구도 선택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신 것에 대한 주권을 믿는 거예요. 야, 이게 하나님 하시는 일이구나. 정말 하나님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신 바대로 칠십 년이 되어져서 이때에 고레스라고 하나님 알지 못하는 저 왕의 입에서 이 얘기가 터져 나오는구나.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반응이에요. 하나님의 일하신 것에 대한 결단과 헌신과 희생이 성령의 감화와 감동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이게 되니까 가는 거지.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요, 하나님 같은 선포를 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하신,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네, 그 선언과 해방의 선언들은 너무나 많아요. 하지만 내가 성령이 임하지 아니하면 그 하나님의 나를 향하신 그 해방의 메시지는, 자유함의 메시지는 그냥 거기 있는 거예요. 기도하지 아니하면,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지 아니하면, 성령이 내 마음을 감동 감화를 시키지 아니하면 결코 내 희생과 헌신과 결단은 일어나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리 좋다라고 하더라도 그 말씀을 내가 자발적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려고 한다 그러면은 예, 성령을 통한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들어와야 돼. 은혜가 들어와서 그 은혜가 나를 움직이고 그 은혜가 흘러가야 예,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잖아요. 근데 그 은혜가요, 흘러가지 않고 딱 머물러 버리면은요, 정말 고약한 냄새가 나가 썩어져 버려요. 받은 은혜가 썩어져 버리면 냄새가 나요. 받은 은혜는 흘러가야 돼요. 네, 누구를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든 내가 받은 은혜는 흘러가야 돼요. 사람을 통해서 흘러가든 내 삶을 통해서 흘러가든 계속 흘러가야 돼. 내가 하나님의 진리를 통해서 깨달아졌든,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았든, 여러분 흘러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한 말씀이 너무나 많지만 그 약속의 성취가 되려면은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 없이는 성취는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대로 여러분 기도, 기도하시고 성령의 감화 감동에 의해서 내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